살아가다 보면 원한 맺힐 일이 많아요. 그런데 그거를 이제 점차적으로 업이라 하는 건 커집니다. 주고 받고 받고 주고 하면서 커져요. 저 중국에 가면 천태산이라는 산이 있습니다. 천태산에 가면 국청사라는 절이 있는데 옛날 국청사에 천태지자대사 지선사라고 하는 그 우리 도양의 천태종의 시조인 그 이제 지자대사가 계셨어요. 근데 그 스님이 어느 날 포행차 저 이제 천태산에 올라가 가지고 그 이제 참 시원하고 시야가 눈 아래 내려다 보이는데 평평한 바위가 있어서 거기 앉아서 좀 정지를 하다가 내려가려고 선정삼매에 들었는데 뭐가 화닥 다가고 뛰어오는데 보니까 화살 맞은 노루가 하나 살리달라는 식으로 당신에게로 달려와요. 그래 화살을 빼가지고 풀 속에 던져버리고 그 노루를 당신 장삼자락에다가 이래 덮고 숨겨줬어요. 그 조금 있다가 보니까 사냥꾼이 하나 헐레벌떡하고 와요. 그래서 스님 왜 그러시오? 화살 맞은 노루 한 마리 이리 가는 거 못 봤습니까? 나는 본 적 없어. 자죽이 여기에 끝이 났습니다. 그래도 나는 본 바가 없어. 피가 여기에 끝이 났는데요. 그, 그래도 나는 본 바가 없어. 근데 당신 그 노루 왜 잡소? 아, 사냥꾼이니까 뭐라도 짐승을 잡아야 뭐 이제 좀 갖다 팔아가지고 먹고 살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 천태산에 허다한 짐승 다 놔두고 해필 그 노루 잡습니까? 아마 뭐 어제 재수가 없어가 꿈을 잘못 꿨기는 내 눈에 다 걸리지 잡지요. 왜 해필 딴 짐승은 안 다 걸리는데 당신 눈에 다 걸렸을까요? 그 내가 알 수 없어. 그러면 알 수 없거든 여기 좀 앉으시오. 하고 그래 사냥꾼을 붙들어 앉혀놓고 과거 한량없는 세월 전에 어느 여름날 뱀이가 한 마리 있었는데 기어다니다가 태양빛이 뜨거우니까 배나무 밑에 그늘을 그 의지해가지고 좀 쉬었다가 하려고 또 아리를 트고 배나무 그늘 밑에 앉아있는데 그때 마침 날아다니는 까마귀가 배가 고파가지고 배나무야가 깍깍하고 이제 배를 따먹다가 배가 부리니까 날아갈 때가 돼가지고 날아가는데 옆에 있던 배가 하나 병이 들어가지고 떨어질 때가 돼가 떨어졌어. 그래 까마귀가 날아가자 옆에 있던 배가 떨어져가지고 이 배, 그 밑에 있던 뱀이한테 떨어져가 뱀이가 머리가 맞아가 머리가 끼어져가 뇌진탕으로 죽어버렸어요. 그래서 까마귀 날아갈 때가 돼가 날아가고 뱀은 저, 저 배는 떨어질 때가 돼가 떨어졌는데 밑에 있던 뱀은 야 이놈 까마귀 니는 어찌 날짐승이 돼가지고 길짐승 나를 없선 이기가 죄 없는 내게 네가 배를 떨자가지고 내가 맞아 죽게 해, 해. 이놈 나도 언젠가는 너를 죽일 거다 하고 원한을 삼고 죽어가지고 뱀은 변해가지고 멧돼지가 되고 까마귀는 죽어서 꿩이 되었습니다. 그 어느 봄날 돼지가 배가 고파가지고 저 산 중턱에서 칡뿌리나 뭐나 먹이를 찾으려고 돼지 주둥이로 땅을 팠는데 그 땅에 묻혀있던 돌이 굴러가가지고 밑에서 음식을 먹이를 찾던 꿩이 맞아가지고 그만 죽어버렸다. 그리고 꿩은 또 지 업인 줄 모르고 야 이놈. 그런 게 이제 업이 하면 학대됐지요. 아까는 까마귀는 날아갈 때가 돼가 날아가고 배는 병이 들어가 떨어질 때가 돼가 떨어졌는데 뱀이가 오해를 해가지고 이놈, 응? 나 반드시 너를 죽이겠다는 그런 원한을 사고 죽어가지고 돼지가 되고 또 이제 까마귀는 죽어가지고 꿩이 됐는데 이번에는 죽일라고는 안 굴렀으나 음식을 찾다가 먹이를 찾다가 땅을 파면서 이제 굴러간 돌이 꿩이 맞아 죽었어요. 그러니까 꿩이 그냥 안 죽었어요. 이놈 멧돼지, 너는 어찌 큰 짐승이라고 어? 입으로 땅을 파가 돌을 굴려가 나를 칭겨 죽게 해. 이놈 나도 반드시 너를 죽일 게다고 원한을 사고 죽어가지고 꿩이 변해서 사냥꾼 당신이 되고 당신이 되고 그 멧돼지가 변해가지고 오늘 저 노루가 되었다. 그러면 저 노루와 당신과는 삼생 동안에 업연이 맺혀가 서로 죽이고 죽고 하는데, 그러면은 지금 당신은 그 멧돼지는 음식을 찾다가 절로 굴러간 돌에 꿩이 튕겨 죽었는데 이번에는 그게 더 학대가 돼가지고 당신은 꿩을 죽이기 위해 가지고 어, 그 노루를 죽이기 위해 가지고 활을 쏴가지고 그 활이 노루에게 맞았으니까 그 노루가 죽을 때는 절대로 그냥 안 죽고 너를 죽이려고 악심을 품고 죽을 거다. 그러면 언제인가는 너는 또 그 노루에게 죽어야 될 셈인데 이래도 네가 노루를 죽일 셈이냐? 죽이기 쉽거든 여기 있다 죽여라 하고 내놓으니까 사냥꾼이 그 노루를 못 죽이더라는 거야. 그래서 사냥꾼이 생각하니까 사냥꾼이 생각하니까 참 이 노루 한 마리하고 내하고도 삼생의 악연이 맺혀가지고 오늘 여기까지 와가지고 내가 참 저를 죽이려고 활을 쐈는데 오늘까지 사냥꾼으로 살아오면서 한없는 많은 짐승을 죽였는데 그 짐승들에게 내가 다 죽으려고 하면 몇 평생을 죽어야 내가 그 빚을, 생명의 빚을 다 갚겠느냐 싶어. 그런 두려운 생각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스님에게 자, 이 노루 한 마리하고 나하고도 삼생의 업연이 맺혀가지고 오늘 이런 일이 일어났는데 일어났는데 그러면은 내가 오늘까지 죽었는 그 많은 짐승들에게는 얼마를 죽여야 다 죽겠습니까? 하니까 스님께서 백급의 적집죄라도 일념에 돈탕진한다. 백급, 천급, 만금을 내려오면서 쌓아놓는 죄라도 한 생각 에게 몰록 돈탕진이 없어진다. 몰록 없어지느니라.
그 한 생각이란 지내간 잘못을 실로 간절하게 뉘우치요. 그 뉘우치는 걸 참회라고 합니다. 참회도 이참가 있고 사참이 있어요. 생각을 일어나가지고 나쁜 생각이 일어나는 것을 요거를 일어나요. 일어나는 생각, 요걸 사업이라고 해요. 일어나는데 그걸 마음으로 결정해가 행동에 옮겨서 실천하지는 아니했어요. 그런 거를 마음속으로 뉘우치는 거. 또 일어난 생각을 마음속으로 결정해가 행동에 옮겨가지고 실천해가 지어놓은 업은 불보살 성상 앞에 백팔 참회를 한다, 천배 참회를 해가지고 참 뉘우치면서 참배를 하고 참회를 하는 거. 요건 사참이라고 이거. 이참과 사참으로 실로 뉘우치면서 일념 기선하면 한번 착한 생각이 이렇게 있는 한순간에 몰록 없어지느니라. 그 없어지는 모습은 여하분고처하며 멸치무유하는 것과 같더라. 마른 풀 무더기를 쌓아놔 놓고 불을 찔러 뿌리니까 형체조차도 없어지지 다 없어지는 것과 같더라. 그게. 그래서 실로 뉘우치면서 일념 기선하면은 백급의 적집자라도 그 한 생각, 일념 기선하는 한 생각에 몰록 돈탕진해가 없어지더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일념 기선, 착한 생각 뭐 이 법당 안에서만 하더라도 열두 번도 더 일으킬 수 있지요. 그러나 여러분 비가 올 적에 처마 끝에서 처마 밑을 향해서 한없는 물이 물방울이 떨어지지요. 떨어지면 그 떨어지는 힘에 의해 가지고 그 이제 뭐가 일어납니까? 물방개가 일어나지요. 일어나면 일어났을 때 그 이름은 물방개입니다. 근데 꺼지면은 물이에요. 왜? 요소는 물이기 때문에. 그와 같이 여러분 악한 마음 가운데서 착한 생각을 일으켰을 적에 선심이라고 하지만은 그 생각을 꺼트리 뿌리면은 죄란 놈이 대가리를 들고 도로 어? 살아나게 되어 있어요. 그와 같이 지나간 잘못을 실로 뉘우치고 착한 생각 일으키는 것은 꺼트리지 말고 마음속으로 결정해가 행동하면서 실천을 하면 나쁜 죄업이 소멸된다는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을 듣고 거기서 발심을 해가지고 발심을 해가지고 열심히 수행하고 정진해가지고 구경해 가가지고 깨달음을 얻어가지고 생사가 본공하고 생사가 본무한 이치를 증득하고 깨달았다. 생사가 본래 없는 그런 이치를 증득하고 깨달았으니까 받을 것이 어디 있고 줄 것이 어디 있느냐 말이야. 그래서 그때부터는 그 이제 참 수려망생하고 중생교화를 위해서 가고 싶은 세계 마음대로 갈 수 있다. 그죠? 그것을 그런 내용을 이제 한시, 하문시, 작시하는 방법으로 게송을 지어놓은 것이 있어요. 그 게송이 뭐냐? 오비일학 파두사.
까마귀 날자 배 떨어져 가지고 그 배가 뱀이 머리를 깨가 죽게 하니까 사변 이저 전석치야. 뱀은 변해서 돼지가 돼가지고 돌을 굴러가지고 꽁을 신기게 했더라. 그게요. 어? 치장여빈, 응? 치장여빈 그 욕사장이야. 그래서 이제 꽁은 변해가지고 죽어가지고 그 이제 참 엽사가 돼가지고 그 노루를 쏘게 되었더라 하는 거래. 그런데 도사이설, 도사는 지자대사께서 인과에 대한 이치를 잘 설명해 주셔가지고 그래 해, 해원결이라 맺힌 원한을 다 풀게 됐더라는 거예요. 도사이설 해원결이라 도사 지자대사께서 이러한 부처님의 진리, 인과의 법문을 잘 설해줘가지고 그 이제 참 해원결이라 맺힌 원한을 다 풀게 됐더라는 그런 게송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 게송은 이제 천태 지자대사께서 화살 맞은 노루를 이제 살려주면서 그 이제 참 사냥꾼 여빈에게 이제 참 인과의 이치를 그 일러줘가지고 죽이고 싶은 마음을 다 풀어져가지고 해원습결했다는 그런 이야기가 그 이제 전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 천태산 국청사 사적기에 기록이 돼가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와 같이 조그만 원한도 오해를 해가지고 이제 참 미운 생각을 가지고 원한을 사더라도 그것이 차츰차츰 이제 내가 받았던 건 돌려줘야 되고 돌려주면 더 크게 돌려오는 거야. 그 우리가 보시를 하는데 시일 득만배야. 하나를 베풀면은 공덕이 만 가지의 공덕이 돌아온다는 거예요. 그와 같이 또 이제 악을 베, 그 이제 지어놔도 그 결과가 보는 차츰 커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욕망 때문에, 욕망 때문에 집착을 버리지 못하고 그 집착으로 인해가지고 인생에 좋고 나쁜 일들이 다 일어나는데 그 가운데서 원한심을 갖게 돼, 그 가지게 되면은 그 결과가 보는 언제인가 또 주면은 받아야 되고 받으면 줘야 되고 주고받고 할 적에는 더 커지기, 이제 많이 받게 된다는 그런 이야기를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데 왜 이 말씀을 드리느냐 하면은 우리는 집착을 버려야 돼요. 집착을 버려야 되는데 집착을 버리지 못하기 때문에 평생 써먹은 다 떨어진 늙은 몸뚱아리 이것도 벗어 던지지를 못해요. 그러나 절을 평생 댕기도 또 이런 법문을 아무리 들어도 여러분들이 실제로 실참실구를 해가지고 수행을 해가지고 생사가 불이하고 생사가 본공하고 생사가 본무한 이치를 증득하고 깨닫기 이전에는 평생을 절에 댕겼다 하더라도 어디 가가지고 고마 종합진찰이라도 해가지고 어디에 고마 종양이나 하나 생겼다 하면 악성인지 양성인지 알아보도 안 하고 가슴에 막 뚝 떨어져가 그날부터는 조그마한 몸뚱이에서 왜 물이 그렇게 많이 들었는지 막 눈물이 비오듯이 출출출 흐른다. 응?
그러면은 그게 뭐냐? 죽기 싫다는 생각이야. 죽기 싫다는 생에 대한 집착이 새로운 몸을 받을 적에는 지은 바 업에 의해서 윤회전생을 하는 거야. 이걸 업무생사 윤회전생이라고 하고, 여러분이 설사생사가 불이하고 봉공한 지를, 봉공한 이치를 증득하고 깨달지는 못했다고 하더라도 여기에 대한 이치를 분명히, 이러한 이치 진리를 분명히 믿어가지고 숨 떨어진 안광낙지 시에 눈에 빛이 땅에 뚝 떨어지고, 어? 콧구멍 속으로 들어가는 바람기운 공기가 포, 코 밖으로 못 나올 적에 죽기 싫다, 한 시간 일 초라도 더 살아야 되겠다는 집착만 툭 끊어져 버리면은 그때는 일생에 지어놓은 업하고는 상관없이 이무예, 사무예, 이사무예, 사사무예로 일일이 걸림없는 대자유의 대열에 동승을 해가지고 그때부터는 가고 싶은 세계에 마음 따라 수려망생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